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어느 종목이세요?
안녕하십니까. 덕양산업
아, 이거 힘든 거 사셨는데요. 매수가 비중은 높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수가는 어떻게 돼요?
구천팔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얼마요?
구천팔백 원.
어, 이거 왜 사셨어요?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게 그 자동차 부품주로서 앞으로 전망이 좀 좋다고 그래서 예, 그렇게 샀는데 앞으로 중기적으로 좀 가져가도 되는 건지.
네네. 네. 아, 이게, 이 봐봐, 이 파동이라 그러거든요. 이런 거는. 이, 이거 보면 지금 시세가 어때요?
예.
밑에서 많이 움직였죠.
예.
그죠? 이게 여기 밑에서 보면 삼천 원부터 시작해서 아까 부품 라인이거든, 자동차. 여기 보면 삼천 원부터 시작해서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예.
이렇게 한번 봐봐요. 많이 올라갔죠. 만 팔, 만 육천 원까지 올라왔죠.
예.
오, 지금 선생님이 사신 가격은 높아요, 안 높아요?
예, 좀 높습니다.
제일 높은 가격에 사지 않았어요?
예, 예.
그죠? 높은 게 사면 더 높게 팔아야죠.
예.
근데 높은 거 사면 내가 아, 이거 팔아야 되지, 팔아야 될지 말아야지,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럼 모르면 어떻게 돼요? 답답하죠?
예.
<laughs> 맞아. 지금 답답하시죠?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거 살 때 위치를 보세요.
예, 예.
위치해 보세요. 위치.
위치?
예, 위치. 아, 이걸 가장 쌌을 때하고 가장 많이 올라왔을 때 지금 현재가는 얼마인가라고 판단하면 아, 삼백 원짜리, 삼천 원짜리가 만 천 원까지 갔는데 지금 구천 원이야. 아, 이거 지금 높아요, 얕아? 나 같으면 안 사요, 저 같으면. 근데 우리 선생님은 사죠?
예.
그쵸?
예, 예.
왜 샀을까요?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다른 종목 손해 많이 봐셨죠? 손해 많이 봤으니까 빨리 끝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세게 올라간 걸 빨리 손, 수익을 내서 그냥 아, 주식 이거 이놈의 주식 그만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지 않으세요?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급등한 거를 해서 빨리 들어가가지고 그냥 빨리 팔고 나와야지 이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그쵸?
이제 좀 중기적으로 가도 되는 건지 그걸 좀 궁금해서.
이제 만약에 밀리니까 중기로 가는 거죠. 단기로 들어갔다가 밀리면 아, 이제 손해는 안 보려고 좀 이렇게 좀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바뀌는 거죠. 스탠스가. 그죠? 저도 옛날에 다 그랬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저도 주식 시작할 때 똑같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시장님이 생각하는 것들 지금 내가 해왔던 거거든요. 근데 그게 시장에 안 먹혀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알겠죠?
예.
거의 손해를 많이 봐요. 그게 손해가 더 커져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내가 빨리 팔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아예 안 보는 게 나아요. 알겠죠? 한 번 더 있거든요.
예, 예.
이거 만 원 언저리에 파세요. 꺾어서 들어가서 파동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월요일 날 음봉 세 개는 양봉 하나 들어오거든요. 이 추세라 그러는데 파동이 삼 파동까지 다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윗분산이 일어나면 밑으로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한번 푹 올라오면 그때 딱 팔고 나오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다음에 살 때는 이런 거 사지 마세요. 나의, 내가 살 때 삼천 원짜리를 벌써 내가 세 배 가격을 사야 되냐? 라는 걸 고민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그렇게 한번 대응하세요.
예, 네, 네.
한 번 더 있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날 파세요. 다음 주에. 알겠죠? 꼭 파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성공하세요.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